닌자 거북이 바탕화면 이미지가 올라왔습니다. 레이드 공식 유튜브 채널에 게시물에도 올라왔고요. 그 다음에 디스코드에도 올라왔습니다. 요 밑에 링크가 있는데 링크를 클릭하면 다운받을 수 있는 페이지로 이동을 합니다. 요 링크는 아래 더보기에다 적어 놓겠습니다. 요거 클릭하면요, 이렇게 다운받을 수 있는 구글 드라이브로도 이동을 합니다. 이미지 파일을 보면은 32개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똑같은 게 두 개가 있습니다. 차이가 뭐냐면은 요거는 1920, 1080 사이즈고요. 요거는 3840, 2160 사이즈입니다. 요게 더 고해상도입니다. 똑같은 게 두 개씩 있습니다. 실제로는 16가지 다른 이미지입니다. 이거 다운받으려면은 제일 위에서 클릭을 하고요. 그 다음에 스크롤로 다 제일 밑에까지 내립니다. 그 다음에 키보드의 Shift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 선택이 됩니다. 요 위에 보면은 여기 32개 선택됨이라고 나와 있죠. 요 옆에 보면은 다운로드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 누르면은 다운을 받습니다. 그럼 오른쪽 아래 보면은 파일 32개 압축 중이라고 나오죠. 여기 압축이 다 되면은 자동으로 다운로드가 됩니다. 그러면은 요 위에서 다운로드가 됩니다. 아까보다 시간이 조금 더 걸리네요. 이용자가 많아서 그런지 시간이 조금 더 걸립니다. 이렇게 아까보다 시간이 훨씬 많이 걸렸거든요. 압축이 다 끝나면은 이렇게 다운로드가 됩니다. 요거는 크롬 브라우저입니다. 크롬 브라우저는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요 폴더를 보면요. 그러면은 이렇게 다운로드가 됐습니다. 이거 다운로드 된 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압축 풀기 누르면은 압축이 풀립니다. 그러면은 다운로드 받은 이미지들이 이렇게 폴더가 생기면서 이렇게 폴더가 열립니다. 보기에서 큰 아이콘, 아주 큰 아이콘 하면은 이렇게 다운받은 이미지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정렬, 이름 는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모니터가 크기가 1920, 1080이면은 요거 선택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고해상도 모니터면은 요 옆에 거 두 번째 이미지 선택하면 됩니다. 그래서 마음에 드는 이미지로다가 바탕화면으로 만들면 됩니다. 먼저 이 이미지를 한 번씩 보겠습니다.
네, 이미지들은 이렇고요. 괜찮은 것도 꽤 있죠. 여기서 요거를 바탕화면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끝에서 요거는 많이 봤으니까 요거 닌자 거북이 4개 나온 거 요거를 바탕화면으로 해보겠습니다. 모니터가 내 거는 1920, 1080이거든요. 요걸로 다 해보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 여기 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바탕화면 배경으로 설정 요게 있죠. 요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은 짠! 그러면은 이렇게 바탕화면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원하는 이미지 있으면은 이렇게 바탕화면으로 바꾸시기 바랍니다. 요거 다시 해보면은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 바탕화면 배경으로 설정. 이렇게 바뀌었죠. 이렇게 다운받아 가지고 원하는 이미지로 배경화면을 바꿔보시기 바랍니다.